바로 장성군 고은주, 장흥군 이재한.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랑을 몸소 실천해 오셨으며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죠.
스무 쌍 혼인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리가 안 들리면 들릴 때까지 할 겁니다. 그때 손을 들고 자기 이름을 크게 부르셔야 됩니다. 이번엔 연습이었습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혼인서약, 신랑 아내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고 신부는 신랑을 사랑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다시 한번 큰 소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 신부! 두 사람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하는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오늘 결혼하신 여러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안녕하십니까. 전남 지체장애인협회 회장 김평호입니다.
저희들은 매년 이십이 개 시군, 시군에서 추천받은 장애인들 합동 결혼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나라에서
그래서 해를 거듭할수록 저희들은 새로운 마음과 또 신혼부부들을 위하여 저희 직원 이하 전부 모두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지금도 결혼을 못한 신혼부부들이 장애인들이 많이 있지만은 저희들이 더욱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 나가서 합동 부부들이 많이 이렇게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을 통하여 오늘 합동 결혼식을 하게 된 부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내년 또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스무 쌍의 부부에 대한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와 오늘로써 새롭게 탄생한 스무 쌍의 가정이 귀감이 될 소중한 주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